이번 영상은 런던쌤 오디오 스토리 레벨 일 쓰기 영상이에요. 이번 New City라는 스토리에서 우리가 배웠던 그 새로운 문법, 새로운 표현, 새로운 단어를 가지고 쓰기를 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영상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한 시청자분들께서 의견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쓰기를 하면서 자유 문장을 만들기 전에 그 내용을 미리 한국어로 말씀드리면 시청자분들이 그 문장을 작문을 해보시고 제 문장이랑 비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제시해 주셨어요. 일단 이렇게 의견을 보내주시면 항상 아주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작문을 하고 비교하는 그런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공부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조금 나중에 소개해드리고 같이 연습할 계획이 있어요. 그런데 그 방법이랑 그리고 이 방법이랑 근본적인 차이가 하나 있어요. 그 방법은 다른 사람의 문장을 가지고 작문을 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방법은 나만의 문장을 가지고 창조를 하는 그런 부분이 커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방법을 약간 말하기 전 단계, 말하기 준비 단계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 때 아직 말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때 나만의 문장을 처음으로 만들어 보기 시작하는 그런 첫 번째 준비 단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나만의 문장을 창조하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창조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모든 자유 문장이 어떻게 나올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 자유 문장의 내용을 미리 한국어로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요. 어떤 문장을 만들지. 그런데 이 창조하는 흐름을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의 일부를 데모식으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이 부를 조금 더 느린 그런 약간 인터랙티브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연습으로 들어갈게요. 우리가 이 말하기를 위한 쓰기 훈련을 하기 전에 보통 텍스트를 먼저 읽고 하이라이트를 하죠. 그런데 약간 공부식으로 공부를 하는 곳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보통 중요한 거, 내가 중요한 것을 하이라이트 해야 한다, 그런 압박감을 가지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 오늘은 중요한 거 말고 중요한 거 어차피 나중에 계속 나올 거예요. 내가 오늘 배우고 싶은 거, 내가 나중에 사용할 것 같은 거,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그런 거 하이라이트 해보세요. 문법이 될 수 있고 표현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단어가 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먼저 하이라이트를 해볼게요. 자, 제가 이제 highlighting 다 했어요. 그리고 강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highlighting을 아마 이미 영상을 보시면서 이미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것은 여기 맨 위에부터 시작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이라이트 하셨던 모든 게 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여기에 대한 압박감을 전혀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거, 다 그냥 눈에 들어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I looked forward to my day 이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아, 내가 내 하루에 대해서 약간 즐거운 마음으로 기대가 있었다, 기대됐다, 뭐 그런 표현인데, 즐거운 마음으로 기대했다 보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진다 현재로 옮기고 싶어요. 이거 과거형이죠. 이디가 있으니까 과거형인데 현재형으로 바꾸고 싶어요.
왜냐하면 조금 더 개인화를 시키기 위해서 현재형으로 사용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ed를 빼고 이렇게 현재형으로 I look forward to 아, 이 표현을 사용해 볼게요. 자, I look forward to. 나는 무엇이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진다. 자, 여기서 내가 무엇이 기다려지는 건가? 아, 이렇게 할게요. I look forward to the weekend. 나는 주말에 기다려진다. 아, 이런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문장을 하나 만들고 다른 생각이 안 나면 다시 텍스트로 돌아가서 거기서 다른 표현을 그냥 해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이 문장을 끝났는데 조금 더 스토리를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나면 바로 그냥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유 문장을. 그래서 저도 여기서 어, 생각이 나는 거 있으니까 계속 이어지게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다음 문장은 My friend is going to visit and we are going to have a party. 이런 문장인데 내 친구가 방문을 할 거야. 그리고 우리가 파티를 할 거야. 이런 간단한 문장인데 여기서 더 만약에 생각이 더 안 나면 그냥 텍스트로 들어가도 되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더 어, 써보고 싶어요. 스토리를 계속 조금 더 이어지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서 그냥 자유 문장을 조금 더 쓸게요. But I'm also worried. 그런데 나는 걱정도 있다. 이제 어떤 걱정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써봐야 되죠. Every time there is a party, my cat drinks too much beer. 파티가 있을 때마다 내 고양이가 맥주를 너무 많이 먹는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어요. 자, 이제 뭔가 또 생각이 안 나면 다시 텍스트로 돌아가도 되지만 제가 여기서 아직도 어, 써보고 싶은 생각이 어, 나요. 그래서 자유 문장을 하나 더 써볼게요. Beer is very expensive in Korea. 맥주는 한국에서 너무 비싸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에 약간 펜을 들고 그냥 넣는 거예요. 생각이 있으면 그냥 내가 써보고 싶은 문장을 써보고 어, 생각이 없으면 다시 텍스트로 돌아가서 거기서 또 새로운 자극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제가 텍스트에서 가져올 수 있는 이 스토리에 딱 맞는 텍스트에서 가져올 수 있는 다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보시면 여기 어디지? Better paid 이거잖아요. My new job is much more interesting and better paid. 이 better paid는 급여가 더 높다. 내 새로운 직업이, 새로운 직장은 급여가 더 높다. 돈이 더 좋아. 아, 이런 뜻인데 이것도 괜찮은 표현인 것 같아요. 제 마음에 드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도 여기서 딱 그냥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사용해 볼게요. 넣으면서 문장을 써보는 거예요.
I need a better paid job. 나는 급여가 더 높은 직장이 필요해. 그쵸? 왜냐면 고양이가 그 비싼 맥주를 너무 많이 먹는다. 뭐 이렇게 그냥 정말 놀면서 펜을 들고 놀면서 필요할 때 텍스트로 돌아가서 새로운 자극을 받고 새로운 문법을 가져오고 다시 해보는 거예요. 놀면서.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서 우리가 번역하는 약간 작문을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것보다는 창조하는 그 부분이 훨씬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약간 번역을 해서 작문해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그런데 약간 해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어느 뭔가 다른 사람이 만든 문장을 내가 작문해서 만들면 일주일 뒤에 생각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대부분 학생들은 그래요. 그런데 그것보다 다른 사람이 만들었던 문장보다 이 세 개가 더 좋아요. 일단 개인화를 시키면, 그러니까 나랑 관련된 아니면 내 삶이랑 관련된 그런 문장을 만들면 기억에도 잘 남아요. 두 번째로 쓸데있는 거, 내가 나중에 잘 사용할 만한 것 같은 거. 쓸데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미있거나 아니면 웃긴 거. 재미있는 문장 아니면 웃긴 문장. 기억에 정말 오래 남아요. 이 세 가지가. 그래서 문장을 개인화시키고 쓸데있는 것을 연습하고 나한테 나한테 쓸데있는 거, 그리고 재미있는 거, 웃긴 거. 이 세 가지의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효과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이 스토리가 있었잖아요. 고양이가 맥주를 먹는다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아, 사실 제가 이 이야기를 옛날에 독일어 초보자였을 때 만든 적이 있어요. 그때 왓츠앱 채팅방에서 고향 친구, 독일어 배우는 고향 친구 두 명이랑 채팅방이 같이 있는데 거기서 초보자였을 때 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이 상황을. 그런데 시간이 정말 오래 흘렸는데도 계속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다음 날에도 바로 이렇게 비슷한 얘기를 쓰기로, 아 그때 Graded Reader를 사용하고 Graded Reader 챕터를 읽고 나서 이렇게 쓰기를 해봤는데 지금까지도 시간이 그렇게 많이 흘렸는데도 계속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개인화시키고 어, 쓸데있는 문장을 해보고 아니면 재미있는 웃긴 문장을 해보고 그렇게 하면 정말 잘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만든 문장보다 이 세 가지 문장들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토리에 사용할 수 있는 문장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딱 여기서 보면 어, 이 문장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I have tried to make friends at work, but 이 뜻은 나는 직장에서 친구들을 만들려고 해봤지만, 노력을 해봤지만 그런데 잘 안 됐다. 이런 약간 패턴이에요. 나는 무언가를 해봤지만 그런데 잘 안 됐다. 이런 거 해볼게요. I have tried to 뭐뭐 그런데 잘 안 됐다. 이 문장. 그래서 여기서 I've tried to talk to my cat about it, but she just keeps drinking. 나는 내 고양이랑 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지만, 그런데 자, 여기서 잘 안 됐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죠. 그런데 내 고양이가 그냥 계속 마신다. 내 말을 안 듣고. <laughs> 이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른 사람이 만든 문장보다 내가 문장을 이렇게 만들면 뭔가 또 재밌고 또 기억에 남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잘 안 잊어버릴 것 같지 않아요? 자, 이제 제가 고양이에 대한 얘기를 다 마음껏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 여기서 새로운 거, 새로운 자극을 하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여기서 다시 모든 게 다 해야 한다. 그런 압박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 그냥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거. 왜냐면 오늘 뭐 여러 가지가 절반 이상 못 할 거죠. 괜찮아요. 다음에 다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해보고 싶은 건 이것들이 있어요. At work 그리고 after work. 왜냐면 여기 at work는 회사에서, 그리고 after work 이거는 퇴근 후에. 그리고 왠지 이것도 해보고 싶어요. I can't concentrate at work. 나는 회사에서 집중할 수가 없다. 어, 이것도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왠지 회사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왠지 제가 잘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문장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장들을 그냥 저한테 쓸 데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at work, 회사에서 이거 사용해 볼게요. I feel stressed at work. 나는 회사에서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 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내가 회사에서 왜 스트레스를 받는지에 대한 얘기가 그냥 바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My colleagues are so annoying. 내 동료들은 정말 짜증나게 한다. 여기 이 문장을 해보고 싶었죠? I can't I can't concentrate. 나는 집중할 수가 없다. 어, 정말 자주 사용할 것 같은 문장이에요. 그리고 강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여기 이 패턴도 있었어요. 어, It's difficult to have a friendly conversation. 여기 무엇을 하기가 어렵다. 이 비슷한 표현들이 여기 여러 개 있었어요. 여기도 있어요. It's hard to fall asleep. 잠들기가 어렵다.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 It's easy to meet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만나기가 쉽다. 뭐뭐 하기가 어렵다. 뭐뭐 하기가 쉽다. 뭐뭐 하기가 재밌다. 어, 이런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패턴도 여기 그냥 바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중하기가 어렵다. 여기 나는 집중할 수가 없다 라고 썼지만 이번에 집중하기가 어렵다 라는 문장을 써보고 싶어요. It's difficult. It's difficult to concentrate. 집중하기가 어렵다 라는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패턴을 왠지 한 번 더 어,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문장을 조금만 더 변경해서 만들어 볼게요.
It's not easy to concentrate. 집중하기가 쉽지가 않다. 뭐뭐 하기가 쉽지가 않다. 어렵다. 재밌다. 이런 패턴을 다시 한번 해봤어요. 이게 뭔가 문장을 되게 어렵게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잘 하고 싶은, 나중에 사용하고 싶은 그런 패턴을 가끔은 이렇게 그냥 조금만 변경하면서 씹는, 소화하는 그런 프로세스로 쓰기도 해요. 이 패턴을 이용하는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It's very easy to fall asleep. 잠들기가, 우리가 이 스토리에서 배웠죠. 잠들기가 너무 쉽다. 회사에서. 그쵸? 가끔은 그래요. 그리고 여기 문장 딱 생각이 바로 하나 더 나요. But 이렇게 생각이 나면 바로 그냥 써보시면 좋아요. But it's dangerous to fall asleep. 그런데 잠들기가 위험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쓰기 훈련은 약간 창조하는 부분이 커요. 나만의 문장을 창조하면서 텍스트에서 새로운 자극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생각이 하나 더 있어요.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If my boss sees me, I will never get a better paid job. 만약에 내 사장님이 나를 보게 되면 나는 절대로 급여가 더 높은 직업을 구할 수가 없을 거야. 이런 뜻이에요. 여기 이 better paid도 그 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있고 다시 해봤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쓰기 훈련은 다른 사람의 문장을 만드는 것보다 텍스트에서 배웠던 내가 해보고 싶은 그런 새로운 자극을 가지고 이렇게 씹으면서 소화하면서 해보는 그런 연습이에요. 자, 일 부는 여기까지예요. 이제부터 이 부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부터 문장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강의 영상에서 이 표현도 같이 봤어요. I used to 뭐뭐뭐. 이 뜻은 그냥 단순한 과거형이 아니라 아, 내가 예전에 이랬었는데 이제는 안 그래. 이 의미까지 포함된 그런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 문법도 오늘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I used to. I used to 뭐뭐. 여기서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각자가 내가 예전에 했었는데 이제는 안 한다. 이제는 안 그래. 정말 간단한 것부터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예전에 거기서 살았는데 이제는 거기에 안 살아. 아니면 나는 예전에 거기서 일했었는데 이제는 거기 일을 안 한다. 이렇게 정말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하셔도 좋아요.
자, 문장은 다 만드셨어요? 제가 이 문장을 만들었어요. I used to work out uh, seven days a week. 그 뜻은 나는 예전에 일주일에 칠 일, 그러니까 일주일에 매일매일 운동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안 한다. 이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바로 자유 문장을 하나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예전에 그랬는데 이제는 안 한다. 그럼 왜 안 하는지, 아니면 왜 그게 바뀌었는지, 왜 변화가 있었는지 거기에 대한 문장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만드셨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Then I found a new job. 그 뒤에 나는 새로운 직장을 구했다. My job is very busy. 내 직장은 너무 바쁘다. 나를 바쁘게 만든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딱 사용할 수 있는 패턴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I no longer have the energy to exercise. 운동을 위한 에너지가 없다. 아니면 운동을 위한 시간이 없다. 이런 패턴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이 문장을 만들어서 I have no time to exercise. 운동을 위한 시간이 없다. 어, 이렇게 적용을 해봤어요. 어, 이 패턴은 무엇을 위한 시간, 이 패턴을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 have no time to study. I have no time to meet my friends. 정말 다양한 아, 문장이 가능하죠. 자, 다음 문장으로 우리가 이 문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It takes me twenty minutes to get to the office. 아, 나는 사무실에 가는데 이십 분이 걸린다. 얼마 얼마 동안 걸린다. 아, 그래서 이 패턴을 사용해 볼까요? 이 패턴을 간단하게 보면 it takes, 여기 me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It takes 얼마 동안, 얼마 동안 to 무엇을 하게, 이런 패턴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 패턴도 우리의 상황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저는 이 문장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침에 준비하는데 시간이 얼마 얼마 걸린다. 아침에 집에 나가기 전에 준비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 생각해 보시고 문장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아침에 준비하다, 집에 나가기 전에 아침에 준비하다, 여기서 get ready 간단하게 이 표현을 사용해 볼게요.
It takes me forty minutes to get ready in the morning. 아침에 준비하는데 사십 분이 걸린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 준비를 다 하고 출근을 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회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이 문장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 문장을 다 만드셨어요? 제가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어요. It takes one hour and five minutes to get to the office. 사무실에 가는데 한 시간 그리고 오 분이 걸린다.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takes, 뭐뭐 얼마 얼마 걸린다. 아, 이것도 평소에 자주 사용되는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free 문장, 자유 문장 조금 더 해볼까요? 각자 출근길에 대한 그런 자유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제가 이런 문장을 만들었어요. I have to walk to the station. 나는 지하철역으로 걸어가야 한다. It takes a long time. 아주 오래 걸린다. 아니면 it takes ages. 이거 똑같아요. 정말 오래 걸린다. 어, 이런 다양한 표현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다음 표현으로 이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While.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여기서 이 문장을 보시면 I always listen to music while I walk. 내가 걸어가면서, 밖에 걸어가면서 아, 항상 음악을 듣는다 이런 문장인데 우리가 뭐뭐 하면서 이 문장도 스케줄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출근을 하면서 뭐뭐 한다. 걸어가면서 뭐뭐를 한다. 지하철을 타면서 뭐뭐 한다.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면서 뭐뭐 한다. 아, 이런 다양한 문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뭐 하면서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뭐뭐 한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아침에 출근하는 그런 스케줄에 대해서 뭐뭐 하면서 다른 거 뭐뭐 한다 이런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 문장을 만들었어요. I listen to audiobooks while I walk to the station. 나는 지하철역에 걸어가면서 오디오북을 듣는다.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어, 문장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Sometimes I eat while I work. 가끔은 나는 일하면서 먹는다. 이런 문장인데, 자, 보시다시피 한 페이지 다 썼어요. 자, 이 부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쓰기를 같이 하시는 분들은 텍스트에서 여섯 두 가지 더 선택하셔서 나만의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나만의 문장을 만들어 보시고 코멘트에 적어주시면 좋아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